외상대금의 조기 회수로 인한 매출 할인을 매출액에서 차감하지 않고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대요. 이럴 경우 매출 총이익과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아, 옳은 것은 이렇게 했죠. 결국 매출 할인을 매출액에서 차감하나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나 당기순이익은 맨 하단에 있는 거죠. 이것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따라서 당기순이익에는 불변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되겠죠. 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아, 매출에서 차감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지금 매출액이 어떻게 됩니까? 과대돼 있죠. 매출이 과대돼 있습니다. 근데 매출원가는 별도 얘기 없으니까 고정돼 있는 거죠. 아, 고정돼 있고, 아, 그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매출이 과대돼 있고 매출원가는 고정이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은 지금 과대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과대돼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아, 매출 할인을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대요. 즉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으니까 우리 당기순이익에서는 우리 아, 어떻게 처리하든 간에 아, 동일하게 아, 우리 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당기순이익은 불변이 되겠죠.